코스가 거기 아니라. 아, 여기에서 부산으로.
그러니까 부산을 어디로 가시죠?
구포역 옆에 시티호텔이요.
예. 구포역 앞에요. 아, 제가 근데 요금을 이걸 얼마를 제가 받아야겠습니까?
원래 얼마인데요?
원래 지금 보면 6분 운행에 2만 원이거든요.
네. 네?
6분 운행에 2만 원. 이걸 제가 잡고 왔어요. 원래 우리가 여기에 가시기로 했잖아요. 여기 의창구에.
네.
예.
아, 거기 몇 킬로인가 찍어보고 적당히 받으면 되죠. 뭘 그렇게 고민을 해요. 4만 원 받아요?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 그건 <laughs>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잡을까요, 엄마?
예, 그게 근데 제가 근데 요 온 건 어떻게 하죠, 그러면? 원래는 제가 이거를 잡고 왔잖아요.
5만 원 그냥 가시게요.
아니, 카드 돼요, 카드?
아, 5만 원 아닌 것 같아요. 카드가 안 돼요.
안 돼요?
예.
사실 전주에서는 익산하고 군산이면은 거기가 1시간 거리거든요?
예. 아, 요게는, 예.
그러면 얼마냐면은 솔직히 3만 원이에요.
아. 근데 요게는, 그러니까, 아니, 전주가 아니잖아요.
1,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영호남의 화합을 위해서 5만
전주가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면 5만
원에 한번 가게요.
이거 5만 원 너무 싸요. 제가 그러니까 갈 수가 없어요. 5만 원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니야.
5천 원 갑시다.
5만 5천 원도 안 되고요.
현금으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6만 5천 원 한다?
이거를, 그러면, 아, 이거, 그럼 제가 조금 죄송스러운데 취소비 5천 원만 받고 그냥 가고야.
예?
아, 우리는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여기가 얼마 온지 그 기준이 없는데.
아니요, 아니, 제가 그러니까 이걸로 왔는데 고객님이 원래는 여기 가면 상관없어요. 이대로 그러면 가면 돼요.
네, 네,
창원으로. 근데 창원으로 안 가시고 갑자기 변경을 제가 왔으니까 오기 전에 말씀하시면 전혀 상관없었어요.
네, 네.
근데 와버렸으니까 제가 통화하고 가신다 이렇게까지 다 하고.
네. 그러니까 그냥 5만 원 한번 가게요.
아니, 너무 안 돼요, 이거는.
사장님 6만 원 가시게 그냥.
아니. 그냥 제가 그러니까 5천 원만 취소만 받고 다 대리 새로 불러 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가요?
아니, 뭐, 얼마, 그러면 얼마가 나오고?
5천 원만 주시고 저는 가고 다 새로 불러서 가시는 게.
아니, 그냥 가자고 그냥.
아, 그 팔룡동으로 갈까요?
원래 얼만데요 거기가 그 거리면.
2만 원.
아니, 그 거리면 거기면 얼마냐고 원래.
아니,
뭐 제가 평균적으로 갔던 가격을 말씀드리면요, 7, 8만 원에 갔어요. 7, 8만 원에. 제가 갔던 금액은.
전주에서 예, 대전 가가지고 대전 가도 7만 원 8만
아, 이게 전주 말씀하신 요게서. 예. 예.
작업을 하려면 티 안 나게 해야지.
그러니까 요게서.
원이면 가요. 100km 가도. 일단 가요 그냥.
그쪽으로 갈까요? 창원역으로?
예.
예, 알겠습니다. 그게 제일 깔끔해요, 저는.
구포역, 아니 구포역으로 가요. 구포역으로.
구포역으로요? 아까 7, 8만 원이랬는데.
7만 원, 7만
7, 8만 원.
아니 6만 원이라 갖고 방금 해놓고 또 뭐 말이 왜 이렇게 바꿔요?
여기 봐, 7, 8만 원이라 들으셨잖아요, 저게. <laughs>
원래 7, 8만 원 간다고 그러고 그 전에 6만 원 달라고 했잖아요.
제가요?
예.
아니요, 6만 원 말씀 안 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잠깐만, 진짜 장난하나 지금.
아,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 아니, 저는 실수한
어이가 없네.
게 전혀 없습니다.
6만 원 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원. 그만, 저는 이게,
예?
아니, 저 6만 원 말씀 안 드렸어요.
저 사장님,
얼마 가냐고 하니까 6만 원에서 5만 원을 쇼부를 친 거 아니에요. 지금 계속 그것 때문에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
이 뭔
아니지요. 아니, 이렇게 싸울 게 아닙니다, 진짜.
아니, 사장님, 그러면 7만 원 가는 걸로 그냥.
예. 아니, 근데 기분이 상하셔갖고 지금 되겠습니까?
아니, 제가 말할게. 이게
아니, 기분이 상하셨죠.
아니, 그게 말이 안 되지, 지금. 아까 6만 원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기분이 상하셨잖아요.
그래서 5만 원을 깎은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평균 가격이 얼마냐 물어봤더니 7, 8만 원 저 같으면 갑니다. 근데 그 전에 6만 원이라고 해놓고 7, 8만 원 간다고 하고 7만 원 달라고 하면은 누가 기분이 좋냐고 온 게. 그 말 물어봤다고.
그러면 이게 서로 애매하니까 사장님 아까 이제 제대로 우리가 방향 바꾼 건 죄송하고, 근데 이 부분을 정확히 이렇게 돈 얘기를 정확히 안 했잖아.
예.
아까 이제 근데 이제 5, 6만도 하고 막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그래서 6만 원이라고 생각하고 5만 원 얘기한 거고, 여기 사장님 보니까 그냥 7만 선에 하고.
아니, 7만 원 갈 수 있습니다. 딱 여기서 갈게.
예.
근데 지금 기분 상했어요.
아니, 제가 말할게요. 이게 오해가 있으니까 어차피
아니요, 기분 상하셨다니까요. 아니, 괜찮습니까? 기분 상하셨다고요.
가요, 가는데.
아니요, 기분 좋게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서로 가시방석입니다, 진짜.
아니 없으니까 제가 할 테니까 할 테니까 잠깐만.
<laughs> 아니, 이러면 사장님 기분 좋게 갈 수 있겠습니까?
왜냐면
하이 하시고 가시지, 이러면.
아, 사장님이 그냥 가실 거면은 가고요.
예. 예. 예.
아닐 거면은 지금은 우리가 취소한 거네요. 사장님이 안 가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이제 이래 됐어요.
취소비 저 안 드릴게요.
예, 만약에 안 가, 그러니까, 아니, 저는 지금 말씀드리죠. 갈 수 있는데 사장님이 기분 좋게 가시면 저 기분 좋게 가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기분 좋게 가실 수 있으면.
그러니까 사장님 그냥 가실 거면
아니, 서로 좋은 거 하기로 했으니까.
괜찮습니까?
가시라고 그냥.
예.
알겠습니다. 기분 좋게 가시지요.
예.
<laughs> 딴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기분 이렇게, 아니, 저 진짜 실수한 거 아닙니다, 진짜.
아니, 사장님, 더 이상 사장님도 얘기하면 안 돼.
기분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분명히 아까 6만 원이라고 들었어요, 얘기.
예. <laughs> 아, 그래요?
아, 서로 오해 소지가 있어요, 사장님.
<laughs> 예, 알겠습니다.
뒤에 넣으시고.
그럼 기분 좋게 갑시다.
예.
예.
어때요? 쉽죠? 좋아요.
우선 구포역으로 가면 되겠지요?
예.
예. 50분 걸립니다.
50분이요?
예.
사장님 성격 좋네요.
<laughs> 그러니 저는 항상 즐겁게 하고 싶어요.
아, 이렇게 귀한에도
예.
웃어갖고 이렇게 저기 해주고.
예. 그러니까 뭐 원래 가시방석이면 뭐 10만 원 줘서 가자래도 안 갔을 것 같고요. 아, 기분 다 풀고, 예, 서로 기분 좋게 가면.
예, 전혀, 예, 그 차이는 뭐 다 지방 틀리니까 우리 전부하고는.
예.
예.
여기잖아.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아.
두고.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예, 아까 보다시피, 네, 부산으로 오늘 와버렸어요. 아, 금액은, 네, 7만원. 네, 기분 좋게 왔습니다. 예, 서로. 우선, 네, 떨어지자 말자. 네, 바로 10. 바로. 예, 단가 안 봐. 이 정도면 됐어. 어디 가냐? 예, 덕천동에서, 예, 팔룡동, 네, 49,000원. 네, 이거 찍고 우선, 네, 그냥 바로 다시 팔룡동으로 넘어가시다. 좀 이따가 팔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룡동 혹시, 예. 네, 벽산 볼리밍 맞으시죠? 네.
<laughs> 네, 들어가시오. 자, 10시 15분, 네, 팔룡동 도착했습니다. 야, 푸단이 아직 살아있다. 따당 다 쳤으니까 이제 집에 갑시다는 아니고, 이제 점수 한번 채워보죠. 장거리는 이제 부산은 빼고, 자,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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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주세요. 삥, 삥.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이, 동전이구나. 씨, 미쳤다. 자, 여기서는 우선 네, 의창구는 네, 빼도록 하겠습니다. 의창구는 빼고 우선 네, 중동 유니시티 쪽으로 네, 이동해서 거기서 한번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쉽시다. 좀 쉬자. 어우, 디다. 네, 10시 43분. 네, 열심히 죽다가 네, 카카오콜 타고 싶었는데 카카오콜이 탈만한 게 없습니다. <laughs> 요 통영. 우선 네, 트리콜로 네, 잡았고요. <laughs> 트리콜 씨 많이 주네. 오늘 요 유니시티에서 양덕동 가는 거 25,000원. 네, 이거 잡고 우선 네, 양덕으로 갑시다. 아우, 콜 진짜 빡세다 빡세. 창원 오니까. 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양덕. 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도착했습니다. 오, 개꿀이야, 개꿀, 개꿀, 개꿀. 산호동 안 좋은데 그냥 합성동으로 <laughs> 가보니까 우선 내 산호동으로 가서 한 30분 정도 죽다가, 예, 합성동으로 가서 복귀콜을 잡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봅시다. 산호동에 나름 뭐 비빌만은 할 것 같은데 우선 내 산호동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늦게 보자. 콜은 진짜 안 뜰 것 같다. 그럼 우선 산호동 가서 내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네, 11시 11분 네 왔습니다. <laughs> 11시 넘어가니까 또 집 가고 싶어 미쳐버리겠네. 그리고 네, 복귀콜이 떴어. 15,000원에. 아, 키워서. 키워 되면 네, 키워서 간다. 그래, 네, 커서 커버렸어. 그러면 가야지. 그래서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간 게 16,300포인트. 네, 수수료 조정된 것 같아요. 이코노미에서. 우선 이걸로 내 마무리 짓죠, 오늘. 아, 이상하게 더 못하겠네. 희한하죠. <laughs> 빡세게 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서 자꾸 나올 수 있어. 확률은 내 1%, 99% 확률로 집에 들어갈 겁니다. 1% 확률로 내 맞춤이 꼽히면 내 가드리지 뭐. 네, 이걸로 오늘 내 마무리 짓고, 부산 따당 친 걸로 만족을 하고, 예.
아, 부산 따당을 안 쳤으면 더 탔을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창원 들어오니까 콜이 진짜 탈 게 없어요. 예, 딱 이거 못 잡으면 한 12시 넘어서 징징 짜면서 16,000 포인트 관계를 잡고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이걸로 만족하고 갑시다, 갑시다. 혹시 관계 맞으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아, 엄청 라이트 엄청 많네요.
예, <laughs> 밝게 써야죠.
여기 넣어도 괜찮으시겠어요?
예.
비싸겠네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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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laughs> 예, 조금.
그렇겠네요.
어우.
그냥 그대로 넣으셔도 되는데.
아. <laughs> 이런 넓은 거 좋아합니다. <laughs> 네. 자, 집에 갑시다.